아, 알았어, 알았어. 거의 다 했어?
어.
밥 거의 다 됐다.
오케이. 들어갈게.
응. 그래서
직업적으로 잘 해보고 싶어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는 자꾸 계속 저한테 너는 못한다면서 저를 계속 이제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예요.
아, 뜨거.
그런 것 때문에 계속 아침 내내 싸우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. 이 남자친구가 진정할 필요가 있으니까
야! 아, 뜨거! 하!
제가 먼저 그랬어요. 제 탓이에요. 제가 오씨디가 있는 것 같아서 라고 이야기하지만 딱히 브라이언은 자기가 먼저 뭘 했다는 기도 하고 자 밖에서 좀 걷고 진정을
짜장 카레.
내가 왔다.
왔다? 왔구나, 왔구나. 왔구나, 왔구나. 신경 쓰지 말고. 아, 맛있겠다.
아, 이거 읽는 거 찍어주셨어야 되는 건데.
어? 근데 이게 좀 깜깜해가지고. 오, 맛있겠다.
언니 잠시만요. 제가
어, 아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네.
잉. 바깥에도 너무 안 보여. 껌껌해가지고.
아유, 아쉽다.
괜찮아요.
아, 죄송해요.
먹어볼게. 음, 진짜 맛있겠는데? 이거 되게 특이하다. 칼국수 같아, 무슨.
아, 너무 힘들어.
음, 음.
근데 언니가 좀 많이 힘들어하긴 하더라고요. 음, 음, 음.
이거 뭐 완전 이상해. 애벌레 같아.
음, 맛있어요.
음,
왜 애벌레요?
음, 맛있다.
음. 와, 이거 맛있다. 언니.
음, 맛있네. 이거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음, 대박이다. 음, 잘 온 것 같아.
다른 것 같아요?
음.
다행이에요.
어머, 이 노래 뭐야?
해리포터, 해리포터. 음, 음.
음.
근데 언니 여기 있으면서 뉴욕에는 안 가보시려고요?
엄청 오일리하다. 가야지.
트리, 트리.
그래?
락커펠러, 락커펠러. 가야죠, 언니.
네. 음. 엄마?
뭔데? 야, 나 세수도 안 했거든. 너 이런 거 나 편집하지 말아라.
언니. 야. 네. 리사? 아잉? 도망가 버렸네. 야.
고춧가루가 들어가지 않는.
안녕?
밥이 막 날아다녀.
뭐야? 고기? 고기. 고기를 하고 있는 거야? 그럼 된장? 맛있겠다, 엄마.
된장, 된장이 맛있어.
엄마? 엄마 정신이 없네.
맛있고 좋아요.
아, 잘 먹었다.
소금이 안 들어가.
수인 가기 전에 들러.
네.
또 밤에 또 아이고, 뭐 이렇게 또 준비나.
여보가 내려가기. 빠이빠이.
여보 안 가? 뭐 하는 거야?
고맙습니다. 이, 이름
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지금?
아,
안녕히 가세요.
예.
아,
안녕히 가세요.
바글바글.
아, 메리 크리스마스.
네.
Merry Christmas.
가자 가자 가자.
멀리까지 오셨는데.
뒤를 항상 돌아보면서 혹시 모르니까. 엄마 춥다!
이런 안 줬대, 이런 선물을.
꼭 잘 챙겨주세요.
아, 내
이렇게 있어.
Merry Christmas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내가 여기서 그거를 마시고 싶었어. 그 그거 있지. 체스트넛 어쩌고. Let me see the menu. 빵 하나 살래. 계란은 좀 그렇지?
여보!
왜?
난 밥 먹었다고요.
나도 뭔가가 필요하지 그러면. 스콘 하나 살까? 스콘? 아니면은 그래, 계란은 좀 오바고. Like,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. 크로와상 같은 거 가루가 너무 많이 떨어지고. 스콘이 좋겠다? 스콘. 블루베리 스콘. 오케이. 우리 갔다 와서 완전 아픈 거 아니야? 마스크 항시대기. 아, 뭐가 이렇게 많냐고. 누가 이렇게 오다를 못하냐고. 빨리 빨리.
이런 street parking에다 막 어떡해! 안 돼!
왜 이렇게 으스스 으스스한 데로 왔, 왔어, 여보?
오씨아니. 에이, 여기가 지금 사람이 많구만 무슨 소리야.
아니, 시설이 왜 이러네.
뉴욕이 다 그렇지 뭐. 여기다 대야 되나?
난 롱아일랜드 기대, 기대하고 왔는데.
아, 너무 무서워. 미쳤어. 저기요, 제가 지금 가야 되거든요. 어, 다시 돌아와야 되겠네. 안 되겠네. Oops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길은 다 있다. 우리는 시간도 많고. 괜찮아, 괜찮아. 오씨. 어우, 위험해.
어떻게 어디 될 데가 없어요.
여기? 아, 아, 그냥 못 될 것 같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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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꼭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다는 저 표정.
그럼 아니야? 몰라. 그럼 그냥 갈 거야.
와, 피부 진짜 완전
이 사람 뭐야?
피부 완전 좋다.
우와.
빨리 하이웨이 타야 돼. 여기로 빨리 벗어나야 돼.
My name?
그래도 살짝 크리스마스 느낌을 냈나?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It's nice. It's nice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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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두 시간을.
베란다 view. <laughs> 아, parking lot view. 아, 머리 아파.
아니, 원래 이렇게 작은 방이었어?
그럼.
사진에 봤을 때. 근처에 뭐가 있겠지. 가자. 음, 음.
아, 찍을 게 없어. 어. 에이.
귀여워. 가자. 안녕. 근데 나도 머리 아팠거든. 엄청나게 아팠거든. 그때 롱아일랜드 갈 때.
아팠거든? 아, 그랬어?
어.
우리 다 알고 보니 흡한 세레브야.
그러니까 내 그럴 가능성이 있어.
맞아. 한 번 더 해야 돼. 어.
한 번 더 해야 돼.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들이미는 카 걔 뭐야?
이렇게 하면 되잖아, 그치? 카메라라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카메라 이랬어.
얼마?
놀리지 마.
대충 괜찮아. 나 물 다 뭘 깐다고?
맛있을 것 같아.
야, 걔 팬이랑 넬라 안 갈 거 알지?
예, 예, 예.
짠.
근데 건지는 거는 항상 그걸로 건져야지 젓가락 자기가 먹던 걸로 하면 안 돼.
음. 아, 그러자.
집게, 집게로 해, 집게.
음.
집게로만 건지고.
끌어올라야 돼. <laughs> 아직 멀었어.
음, 고기가 맛있겠다.
조심해라. 이거 엎어지면 그냥 끝장이야.
엄마 열은 없어?
짠. 좀 이렇게 하고.
울었어.
뭔데?
진짜 싫다.
어.
어?
아니야.
뭐야, 새끼야? 어.
와후!
어, 귀엽다, 사이즈.
귀엽지? 응. 계란 지단 같아. 좀 cute 사이즈.
잘하네.
이게 잘 돼. 이, 이 팬이 좀 잘 돼.
아, 그래?
어. 에이, 설마! 아, 창피해. 어떡해. 에이. 안 나? 이만
예?
어.
피자가 저 시간에 와야 될 텐데. 봐봐. I don't have 영수증.
미소.
저기 동아 저기 올라왔어.
Yeah, when Domino's first came out with the delivery fee thing, a lot of drivers got mad.
와, 이거 뭐야? 대박. 이거 기름 봐.
그러니까 좀 썩었네.
어 뭐야? 저...
Hey, Min called you.
괜찮아? 민 calling you.
Calling you.
잠깐만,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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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지금 게임 종료.
어, 종료했어 잠시.
따라라라따.
뭐야 이거 약간.
오, 예.
야, spinach가 왜 없어? Spinach 증발했어.
Spinach 저거 뭐야, 양파.
와. 씨.